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오늘은 원래 기저귀 발진 연고로 많이 쓰이던 비판텐이라는 연고가 있는데요. 요즘에는 좀 다른 용도로 더 많이 쓰고 있어서 그걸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. 요즘에 좀 젊은 분들이 비판텐 연고를 사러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왜 젊은 분들이 저렇게 아직 아기 낳을 그런 나이는 아니신데 왜 비판텐 연고를 사러 오시지 했더니 알고 보니까 타투를 한 다음에 이렇게 회복 목적으로 쓰시려고 사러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몸에 하는 타투에도 쓰고, 그다음에 여성분들 하는 눈썹 문신이라든가 이런 데도 하고 나서 좀 바르시려고 사러 오시더라고요. 이렇게 생겼는데요. 여기 보면은 효능에 급만성 피부염, 습진, 상처, 기저귀 발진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. 성분은 덱스판테놀이라는 성분인데요. 이게 비타민 B5, 네, 비타민 B5입니다. 네, 이 덱스판테놀은 비타민 성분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먹는 약으로는 판토텐산이라고 부릅니다. 근데 이제 이게 덱스판테놀이라고 바르는 거는 부르는데 이 성분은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기저귀 발진에도 썼던 이유가 이렇게 기저귀를 차면은 소변이나 아기들 대변에서 나오는 그 암모니아가 자꾸 이렇게 항문 피부를 자극을 하다 보면 그 항문이 이렇게 헐어서 기저귀 발진이 오게 되는데 그때 이제 요 덱스판테놀 성분을 써주면 그 헐은 피부가 이렇게 재생되는 효과가 있거든요. 이제 아기들은 워낙 어리기 때문에 여기에 스테로이드 연고 같은 걸 써주면 좀 부작용 같은 것도 더 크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스테로이드는 들어있지 않으면서 습진도 좀 완화시키고 피부 재생 효과가 있는 이 비판텐 연고를 주로 썼던 겁니다. 그리고 아기들뿐만 아니라 엄마들도 아기들 젖을 먹이다 보면 유두 습진이 생기게 되는데, 그 유두 습진에도 다른 스테로이드 연고를 쓰면은 또 그거를 아기가 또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이 비타민 성분으로 된 이 비판텐 연고를 유두 습진에도 먼저 수유를 한 다음에 이렇게 바르는 식으로 해서 유두 습진에도 이 비판텐 연고를 많이 썼었는데요. 요즘도 그런 목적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. 기저귀 발진, 유두 습진에 쓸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약으로 많이 쓰이고 있고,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에는 타투 이후에 타투라는 게 피부를 엄청 이렇게 손상시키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빨리 이제 정상적으로 회복시키는 게 중요한데, 이 덱스판테놀이 피부 재생 효과가 있어서 빨리 정상적으로 회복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요즘에는 타투나 문신에도 많이 재생 목적으로 이 비판텐 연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비판텐 연고는 그 외에도 그 약간 만성 습진에도 쓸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피부가 좀 패인데 재생 목적으로도 쓸 수가 있고, 심하지 않은 상처나 화상에도 쓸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욕창처럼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헐어서 패인 곳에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름에 햇빛에 많이 이렇게 햇빛에 노출이 되다 보면 이렇게 일광 화상을 입잖아요. 일광 화상을 입은 이후에도 피부 재생 목적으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덱스판테놀 이 성분은 가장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습진 연고이면서 피부 재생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다양한 효과를 가진 비판텐 연고를 오늘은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고 싶었어요. 왜냐하면 오늘 마침 젊은 청년이 이 비판텐 연고를 사러 왔는데 제 생각에 딱 그분이 이 타투 이후에 바르시려고 사러 온 것 같았거든요. 네, 그래서 이런 원리로 해서 비판텐 연고가 그런 쪽에 쓰이고 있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. 네, 제 영상이 도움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